올 뉴 모닝 2012년식 에어컨 컴프레서 소음. 안녕하십니까. 믿음정비 10년타기 정비센터 구포 본점 부산 바른차 만들기입니다. 시동만 걸고 에어컨을 안 켜면 조용한데 에어컨을 켜면 와르르 하면서 소음이 심하게 발생합니다. 에어컨의 핵심 심장 에어컨 컴프레서에서 소리가 나니까 무조건 교체해야 하는 것은 맞는데, 문제는 컴프레서 내부의 쇳가루가 녹아서 순환하면서 시커먼 구정물이 생겼느냐 생기지 않았느냐에 따라 추가로 수리를 해야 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잘 사용한 에어컨 컴프레서를 탈거해서 분해해 봅니다. 쇳가루가 발생해서 구정물이 생긴 것도 전혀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고객님의 요청대로 에어컨 컴프레서를 재생품으로 교체합니다. 오늘 이 차 쇳가루가 발생하여 내부에 구정물이 생겨서 시커멓게 변했다면 냉매 순환 라인 전부를 깨끗하게 세척하고 에어컨 콘덴서와 에어컨 팽창밸브를 교체해야 합니다. 올 뉴 모닝은 쇳가루가 잘 발생하는 차종입니다. 자, 지금 에어컨 오일을 보충하고 에어컨 가스를 충전하였습니다. 얼마 전에 중고차를 구매했다고 합니다. 매매상사에서 에어컨 수리비를 감안해서 저렴하게 구매했다고 하시네요. 수동 변속기의 bi-fuel 차량입니다. 사회초년생 생애 첫 차라고 하네요. 잘 점검해 드려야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에어컨 설정 온도대로 잘 도달하고 자동으로 on off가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생애 첫 차로 시작하시는 고객님, 차량 관리 잘 하시고 항상 안전운행 하시고 좋은 일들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